여기는 여의도 샛강 자전거 도로예요. 아, 여의도에는 한강을 끼고 있는 자전거 도로도 있지만 거기는 이 시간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여기 새끼 샛강은 자전거 도로로 되어 있어서 어, 나무 그늘도 많고 자전거 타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답니다. 자전거를 타고 한강을 이용하실 분은 여의도 샛강을 이용하시면 아주 좋겠죠? 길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저는 이 길을 좋아한답니다. 아유, 숨이 차네요. 숨이 차. 숨이 찹니다. 지금은 핸들을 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좀 위험하겠죠? 이제 접어야겠어요.